안녕하십니까. 고시낭인입니다. 지금 이거를 두 번째 찍고 있어요. 첫 번째 찍은 게 날라갔어요. 돌아버리겠죠, 아주. 예, 하여튼 뭐 다시 해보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예, 상담할 거 있으시면 보내주시고 답변 다 드립, 노력, 노력하고 있어요. 예, 하여튼 뭐 편하게 보내주시고, 예, 참지 마세요. 병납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판례는 헌법재판소 판례 이천이십이 년 올해죠. 삼월 삼십일일 선고된 거예요. 아주 따끈따끈하죠. 며칠 안 됐어요. 예, 문신시술. 예, 주, 주문 뭐라 했느냐. 의료인이, 그러니까 의료인이, 의료인이지. 의료인이 아닌 사람도 문신 시술을 행할 수 있도록 그 자격 및 요건을 법률로 정하지 않은 입법 부작위에 대한 청구를 각하한다. 이게 뭐냐? 한마디로 문신은 의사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의사. 의사가 아닌 자가 했을 경우에 처벌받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예전에 그 이천칠 년에도 한번 이게 됐었어요. 헌재. 근데 이때도 합헌 나왔죠. 근데 이번에 오 대 사. 기가 각하, 합헌이라는 뜻이 합헌이란 뜻. 이게. 합헌. 그러니까 똑같이 이천칠 년에 합헌 나오고 십오 년이 지났죠. 근데도 또 합헌. 이때는 칠 대 이였어요. 칠 대 이. 근데 오 대 사. 이게 아마 반대 의견일 거야, 아마 이게. 이게 아마 위헌 의견. 이게 아마 합헌일걸요? 헌법재판소는 예전에 설명드렸지만 육 인 이상이 나와야 위헌이, 위헌 판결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사 인밖에 안 됐죠? 그래도 이게 많이 따라왔죠. 이제. 그래서 십오 년 동안 이게 바뀌지 않았다는 게 헌법재판소 분들도 나이가 많으시죠? 이해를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문신에 대해서. 저도 문신은 없지만 하여튼 뭐 문신 나쁘게 보진 않습니다. 뭐 자기 표현의 자유가 있는 건데. 하여튼 우리 헌법재판소 할아버지들은 아직 마음이 바뀌지 않았다. 합헌. 왜 그랬는지 한번 봅시다. 근데 이번에 그, 이, 그 작년에 국회 이십 대 국회에서도 이게 한번 되려다가 국회에서 임기 만료로, 이게 임기 만료, 국회의원들이 임기 만료 돼가지고 이게, 이게 폐기됐어요. 이게 또 올라갔어요, 이게. 계속 올라가요. 음. 언젠가 바뀌겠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예, 이제 이유. 직업 선택의 자유 침해 여부. 예, 직업의 선택 자유를 침해한지 한번 따져보는 거예요. 예, 문신 시술은 바늘을 이용하여 피부의 완전성을 침해하는 거, 한마디 이런 거예요. 이 문신은 바늘로 찌르는 거죠. 그러니까 언제 뭐 염증이 발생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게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은. 이 위험한 거를 이제 염증 나고 하면은 이런 걸 의사가 해야지. 이게 의료, 의료인도 아닌 사람들이 하다가 다치면 어떡하냐. 예, 국민의 안전. 이걸 가장 큰 이유를 댑니다. 이 안전을. 그리고 이제, 이제 공중위생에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습니다. 이렇게 위험한 걸 하니까.
음, 그 심판 대상 조항은 의료인만이 문신 시술을 할 수 있도록 하여 그 안전성을 담보하고 있다. 국민 안전을 이렇게 담보하고 있대요. 외국의 입법례처럼 예, 문신 시술 자격제도를 통하여 비의료인의 문신을 허용할 수 있다는 대안이 제시되기도 하는데, 이제 그러나 문신 시술에 한정된 의학적 지식과 기술만으로는 현재 의료인과 동일한 정도의 안전성과 사전적 사후적으로 필요할 수 있는 의료조치의 완, 완전한 수행을 보장할 수 없으므로 이러한 대안의 채택은 사회적으로 보건위생상 위험의 감수를 요한다. 참 이상하지 않아요? 이게, 이게 아무리 문신한 사람도 의사, 의사만큼의 전문 지식이 없기 때문에 안전을 담보할 수 없대요. 그리고 이제 막 얘기했지만 완전한 수행을 보장할 수 없대요. 그럼 이 세상에 그 위험한 일이 얼마나 많은데 그게 다 어디 허용이 될까요? 전 이게 좀 이해가 잘 안 가요. 하여튼 그렇대요. 하여튼 하고 또 하나가 뭐냐면은 문신을 하게 되면 자격제를 둬야 되는데 사, 새로운 자격제도를 만들려면은 사회적인 비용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도 들어간다. 그러니까 이래서 직업 선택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다음 명확성 원칙의 위반 여부. 예, 이거는 뭐, 예, 의료, 예, 의료, 의료 행위를, 의료 행위가 헷갈린다라고 얘기했는데 의료 행위 누구나 알잖아요. 그러니까 명확성 원칙 위반되지 않는다. 근데 이 보면 이 입법 부작위에 대한 판단. 네, 입법 부작위를 얘기했죠. 음. 그러니까 여기서는 각하했지만 이 다른 거 나머지 이, 삼, 사 번 있는데 그건 다 기각했어요. 입법 부작위. 그러니까 입법을 하지 않은 거죠. 입법하지 않은 게 잘못했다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부작위는 가만히 있는 거죠. 또 가만히 있는 게 잘못했대요. 그럼 이 사람한테는 자기 의무가 있어요. 자기 의무. 얘는 움직여야 될 의무가 있는데 안 움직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꼭 필요해요. 되려면은. 봅시다. 의료인이 아닌 사람도 문신 시술을 업으로 행할 수 있도록 그 자격 및 요건을 법률로 제정하도록 하는 내용의 명시적인 입법 위임은 헌법에 존재하지 않으며, 예, 명시적인 입법 위임은 헌법에 존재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자기 의무가 없대요. 음. 문신 시술을 위한 별도의 자격 제도를 마련할지 여부는 여러 가지 사회적 경제적 사정을 참작하여 입법부가 결정할 사항으로 그에 관한 입법 의무가 헌법 해석상 도출된다고 보기는 어렵다. 그러니까 이런, 이런 얘기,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우리한테 하지 말고 이건 그 입법, 국회, 국회가 만들 일이라는 거예요. 음. 근데 국회에는 이런 이, 자기 의무가 없대요. 이런 법을 만들. 예, 이런 헌법 명시되지도 않았고. 그러니까 국회는 재량이죠, 재량이. 이 법을 만들지 안 만들지. 근데 이런 자기 의무가 없다니까 이 사람은 잘못한 게 없죠. 그래서 이, 따라서 이 사건 입법 부작위에 대한 심판 청구는 입법자의 자기 의무를 인정할 수 없어 부적법하다. 그러니까 각하한다. 합헌. 근데 여기서 이제 그럼 바로 볼게요. 반대 의견. 그러니까 이게 위헌이라는, 이제 지금 여기는 합헌이야, 결정이.
근데 여기에 반대 의견 하는 헌법재판 재판관들 의견을 볼게요. 전 이게 훨씬 타당해 보여요. 반대 의견. 문신 시술은 치료 목적 행위가 아닌 점에서 여타의 무면허 의료 행위와 구분되고, 그렇죠. 최근 문신 시술에 대한 사회적 인식의 변화로 그 수요가 증가하여 선례와 달리 새로운 관점에서 판단할 필요가 있다. 맞죠? 요즘 많이 하잖아요. 그 미국, 프랑스, 뭐 영국 등의 입법례와 같이 문신 시술자에 대하여 의료인 자격까지 요구하지 않아도 안전한 문신 시술에 필요한 범위로 한정된 시술자의 자격, 위생적인 문신 시술의 환경, 이런 걸 보장할 수 있다. 있겠죠, 당연히. 가서 이제 뭐, 뭐 우리 뭐 그냥 뭐 식당 가가지고 뭐 이게 뭐 청결한지 안 하는지 검사한 것처럼 가서 검사하면 되잖아요. 근데 또 하나 뭐냐면은 이 문신 시술을 자꾸 이렇게 그 하지 말라고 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그 사람 안 하나요? 음지화 되겠죠. 숨어서 하겠죠, 숨어서. 그러면 더 안 좋은 부작용이 발생하겠죠. 그때 가면은 이 사람이 뭐 청결해가지고 뭐 하면 이 사람들의 국민 안전은 더 침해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양지로 끌고 나와서 국가에서 관리하자는 거예요. 이게 훨씬 더 전 그 타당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우선은 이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는 거. 지금은 합헌. 결론은 아직까지 문신은 의사만 할 수 있습니다. 이 판례. 하여튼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